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2년 2월 1일 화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9장 1절에서 17절까지입니다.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12제자를 전도하기 위해 파송하신 사건과 헤롯 왕의 모습, 그리고 5,000명을 먹이신 사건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성도는 하나님 나라 확대를 위해 살아야 한다는 것과 어떤 어려움이든 예수님을 의지하여 이겨나갈 수 있음에 대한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첫째로 성도는 하나님 나라 확대를 위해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1절과 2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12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예수님은 12제자를 불러 모아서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셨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런 권위와 능력 주신 이유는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기 위해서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지금까지 혼자 사역하셨습니다. 혼자서 병 고치시고 귀신 내쫓고 복음 전파하는 일을 하셨는데 이제부터는 12제자에게 그 병 고치는 능력, 귀신 쫓아내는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라고 내보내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 사역에 지향하는 바, 즉 그 목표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 사역에 지향하고 목적하는 바는 하나님 나라의 확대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일을 위해 12제자를 불러 모아서 훈련시키셨고 때가 되자 그들에게 능력과 권세를 주셔서 그 일을 하라고 파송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시고 사도로 세우신 이유는 그냥 예수님과 함께 다닐 사람이 필요해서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12제자 부르신 것은 하나님 나라를 확대하기 위해서 그들을 훈련시키고 파송하고 그래서 그 일을 감당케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예수님이 그들에게 능력과 권세를 주셨던 겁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려 하셨다는 것은 예수님 십자가의 고난 또 부활 승천 이후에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보시면 예수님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셨습니다.
예수님 승천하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주신 이 말씀을 보시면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가까운 예루살렘부터 먼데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증인이 될 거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 바라셨던 게 뭐냐면은 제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그를 믿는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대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이를 통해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모든 귀신을 내어 쫓고 제어하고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셨던 겁니다. 본문 3절과 4절에 보시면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여행을 위한 준비물에 대해서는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대충대충 이야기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여행을 위한 준비물들은 복음 전파에 방해가 될 수 있으니 옷이나 신발 그런 것들은 그냥 지금 있는 거 사용하고 여행을 위하여는 아무것도 준비하지 말라, 가지고 가지 말라 하셨습니다. 이것은 제자들에게 복음 전파에만 전념하라 라고 하시는 겁니다. 성도는 하나님 나라 확대를 위해 사는 자입니다. 여기에 전념하는 자입니다. 그럴 때에 주님께서 나머지 것들은 채워주신다고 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 주님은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6절에 보시면 제자들이 나가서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파하며 병을 고치자 어떻게 되었습니까? 7절 이하에 분봉왕 헤롯도 이 모든 일을 들었고 심히 당황하여 예수님을 보고자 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주님이 맡기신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면 하나님이 이를 통해 역사를 이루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예수님 우리에게 맡기신 복음 전파를 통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온전히 헌신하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묵상할 내용은 어떤 어려움이든 예수님을 의지하면 이겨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 12절 이하에 보시면 그 유명한 오병이어 사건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오병이어 사건이란 다 잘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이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신 기적을 의미합니다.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교훈하시는 가르침은 무엇입니까?
그냥 예수님은 이런 기적을 베푸시는 분이야, 이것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본문 12절에 보시면 날이 저물어 가매 12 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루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들이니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제자들이 복음 전파 사역을 마치고 돌아왔을 때 더욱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었고 예수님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날이 저물도록 예수님을 따르며 무리가 흩어질 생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럴 때 12 사도가 예수님께 무리를 흩어 보내어서 먹을 것을 먹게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건의했습니다. 본문 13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하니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걸 주라 라고 하셨는데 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을까요? 요한복음 6장 6절 같은 본문 보시면은 이것은 제자들을 시험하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가진 재정이 뻔한데 그것으로 5,000명을 어떻게 먹일지 시험해 보셨던 겁니다. 그럴 때 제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들에게 있는 것은 오병이어밖에 없다고 하면서 그들은 할 수가 없다라고 하였습니다. 인간 역사에서 떡의 문제는 참 중요한 이슈입니다. 아무리 고상한 삶을 사는 사람도 먹어야 합니다. 또 아무리 신령한 삶을 사는 사람도 때가 되면 밥을 먹어야 합니다. 지금도 각 가정마다 먹고 사는 일로 늘 고민하고 걱정하고 하는 일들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럴 때 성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본문을 보시면 제자들은 자신들의 잔고를 보여드렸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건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것으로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고백하였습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무리로 떼를 지어 50명씩 앉게 하라고 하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켜 먹게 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어떻게 5,000명의 사람들을 먹였습니까? 그것은 예수님께 그 문제를 가지고 나와 도움을 구함으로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우리 앞에 당면한 떡의 문제, 재정의 문제까지도 주님의 도움을 힘입어 이겨나가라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구름 잡는 말씀만 하시는 성경책 안에만 갇혀 계시는 무기력한 허산행의 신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그물을 던졌던 베드로는 그물이 찢어질 정도의 만선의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12해의 혈루증으로 고생하며 이 병원 저 병원 다니며 몸도 마음도 다 지쳐버린 여인도 예수님의 옷가를 만짐으로 고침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삶의 실제적인 문제까지 다 알고 계시고 다 해결하실 능력을 가진 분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문제든지 그 문제가 아무리 크고 불가능하게 보이는 것이라도 예수님께 가지고 나와 기도하고 도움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도 오병이어의 기적의 기쁨을 누리는 자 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도는 하나님 나라 확대를 위해 복음을 전하는 자로 살아야 합니다. 또한 떡의 문제나 어떤 어려운 일이라도 다 예수님께 기도로 아뢰고 도움을 구할 때에 능히 이겨나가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성령으로 충만히 임하여 주시사 권능을 받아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 하나님 나라를 확대해 나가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어떤 어려움이든지 예수님께 아뢰며 도움을 얻어서 능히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